치고 박수 치고 소리 지르고, 아, 저 뒤에도 지금 조명 번쩍번쩍하고 불꽃도 보이고 멋지네요. 아, 아마 저기는 지금 그 도깨비 팀이 공연을 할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맞네, 맞네. 깨비TV 불꽃쇼 쏘면서 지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님, 난타TV 도착을 했네요. 하늘님, 감사하네요. 그렇죠. 드리면서 들어오세요. 시온데요. 시카. 위는 메고로 계신 여기 사랑 진하게 함께지기. 모두 우리 같이 행복해. 모모, 상주, 작년에도 비었잖아. 여기 모인 사람들 진하게 함께. 다 같이 행복해. 모자 상에 산. 들어 시반에서 9시 사이에. 아, 어제도 공가서 하고 꽉 차고. 약쪽에 엄청 다리 잠깐 나 쪽으로 와봐. 쪽으로. 뭐, 올라치면 안 되고. 야지. 시. 네. 2024 세계 모조 페스티벌 퍼레이드 하는 날입니다. 근데 지금 마지막 팀이 거의 뒤쪽에 오고 있다고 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미리 도착하신 분들, 지금 이쪽에서 아주 질서 정연하게 보는 모습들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인도 쪽에 계시는 분들, 이분들 질서를 잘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아무 탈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상인들께서도 양보를 많이 해주셔서 다행히 진행이 잘 되고 있고요. 비가 오긴 하지만 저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비는 있지만 저한테는 부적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한번 달려볼까요? 지금 퍼레이드 후에 파티를 할 예정이니 앉아서 구경만 하시지 말고 노래가 좋으면 일어나셔서 함께 즐기시고 박수도 많이 치고 소리도 지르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외국 학생들이 많이 왔었는데 지금은 보이지 않는 것 같네요. 외국인들은 파티를 정말 좋아하잖아요. 우리나라도 축제를 많이 하지만 해외에 가보면 우리처럼 앉아서 구경만 하는 축제는 없어요. 외국에서는 무대가 세팅되어 있으면 그 앞에 빈자리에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구경하고 음식을 먹습니다. 그 뒤에는 낚시 의자처럼 낮은 의자를 놓고 더 뒤쪽에는 큰 의자를 놓고 자리를 만듭니다. 그렇게 자유롭게 축제를 즐깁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관객들을 위해서 의자를 쫙 깔아놓고 좋은 조명과 음향, 영상을 설치해서 잘 보시라고 준비를 해둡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퍼레이드를 구경하시고 다리 아프시면 앉아서 편하게 즐기시라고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이제부터 파티에 불을 지펴줄 팀을 모실 텐데 이 팀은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움직이게 만들 겁니다. 제가 보장합니다. 딴따라 패밀리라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고전부터 현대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파티입니다. 딴따라 패밀리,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